목동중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세상이 원하는 체육쌤 세원쌤입니다. 우리는 지금 네트형 경쟁활동에서 배구라는 종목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배구의 경기 기능 중에서 세트업과 스파이크라는 기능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어, 계속해서 오늘은 배구의 경기 기능 마지막 시간으로 블로킹이라는 경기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블로킹은 주로 상대 공격수의 스파이크 공격을 막아내는 기술을 말하는데요. 이게 어, 수비 기능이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공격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부터 블로킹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어, 배구의 경기 기능의 마지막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블로킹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먼저 블로킹이 어떠한 심리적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그 내용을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블로킹의 심리적 효과라고 해서 공격을 완전히 막지 못하더라도 상대 공격수에게 심리적인 부담감을 주거나 공격할 수 있는 범위를 줄여주기 때문에 상대팀의 공격 효과를 감소시킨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그림에 보면 어, 앞에 이렇게 흰색과 빨간색 옷을 입고 있는 두 명의 선수가 만세하는 것처럼 두 손을 하늘 위로 올리고 점프를 뛰는 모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있는 선수가 파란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데 이 선수가 공격팀 선수인 것 같습니다. 스파이크 공격을 하는 건데 지금 이 공의 위치가 어, 밑으로 떨어져 있는 걸 보니 선생님이 예측하기로는 이 공격수가 스파이크를 했는데 상대 수비편의 블로커, 블로킹을 하는 선수들을 이제 블로커라고 하는데 이 블로커의 수비벽, 이 블로킹에 막혀서 공이 다시 넘어가지 못하고 공격수 쪽으로 떨어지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처럼 블로킹을 하게 되면 어, 이렇게 지금에 있는 사진처럼 상대방의 공격을 완벽하게 막을 수 있기도 하고요. 때에 따라서는 어, 이 스파이크가 강력하면 이 수비벽을 뚫고 지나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공격을 완전히 막아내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수비벽을 한번 거쳐서 넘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공의 파워가 아무래도 줄어들게 되겠고 이 블로커들 뒤에 있는 다른 수비들이 수비하기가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또한 상대 공격수에게는 아, 내 공격이 이 상대편 수비, 블로커에 자꾸 걸리는구나 라는 어떤 심리적인 부담감을 주게 돼서 어, 다음번 공격을 할 때 이 공격 선수의 공격이 좀 위축된다거나 또는 이렇게 수비 선수가 앞에 길을 막고 있으면 이 공격수는 수비 선수를 피해서 블로커들을 피해서 스파이크를 때려야 하기 때문에 그만큼 공격을 할 수 있는 범위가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공격 선수의 공격 효과를 감소시키는 어떤 이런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블로킹이 만약에 성공을 하게 되면 지금은 수비를 하기 위해서 블로킹을 했지만 이 블로킹을 성공하게 되면 이 공이 워낙 강하게 내려치는 거기 때문에 바닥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블로킹한 공이 오히려 공격팀 코트의 바닥에 떨어지게 되면 이 블로킹을 한 수비팀의 득점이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이 블로킹은 수비의 방법이자 어, 공격 방법이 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그리고 중요한 기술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교과서의 내용을 우리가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로킹은 팀 진영 전방의 세 명이 상대의 공격을 네트 위에서 가로막는 수비 기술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팀 진영 전방이라는 말은 자, 우리 팀이 지금 수비 상황일 때 우리 수비 대형에서 앞쪽에 있는 세 명의 공격수들이, 그러니까 우리 팀 수비 대형에 있는 제일 앞쪽에 있는, 다시 말하면 네트로부터 가장 가까이에 있는 선수들이 상대 선수의 스파이크 공격을 막기 위해서 이 네트 위에서 그 상대 선수의 공격을 가로막는 수비 기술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블로킹은 스파이크를 차단해서 바로 득점으로 연결할 수도 있고, 선생님이 방금 앞에서 이야기했던 그 내용입니다. 또 상대방의 공격을 약화시켜서 우리 편의 수비를 쉽게 할 수도 있다. 다시 말하면 어, 블로커의 손을 맞고 넘어오는 공은 아무래도 다이렉트로 오는 공보다, 직접 오는 공보다는 손에 맞고 오는 공이 파워가 줄어들겠죠. 그래서 어, 공격을 약화시켜서 수비를 쉽게 할 수 있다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블로킹은 상대의 움직임을 잘 살핀 후에 타이밍을 잘 맞춰야 하고 수비수들 간의 협력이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블로커들은 상대 세터의 이 공격 패턴을 좀 예측할 수 있어야 돼요. 상대 세터가 공격수의, 공격수가 왼쪽 오른쪽에 양쪽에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세터가 오른쪽에 있는 공격수에게 공을 줄 것인가, 왼쪽에 있는 공격수에게 공을 줄 것인가를 좀 판단을 해서 그 움직임을 살핀 후에 만약에 공이 오른쪽으로 갔으면 수비수들은 공이 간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만약에 공이 상대편 세터가 공을 왼쪽으로 보냈으면 어, 왼쪽에 있는 수비 선수들이 블로킹을 하기 위해서 이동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무조건 점프를 뛰는 게 아니라 상대 공격수가 스파이크를 하려고 하는 그 시점에 맞춰서 하나, 둘, 셋 타이밍을 맞춰서 두 명 또는 세 명의 블로커들이 점프를 뛰어줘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비수들 간에 블로커하는, 블로킹을 하는 이 수비수들 간의 협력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바로 오른쪽 내용을 보시면 블로킹을 할 때 손의 모양입니다. 왼쪽에 있는 그림은 어, 손, 손목을 아래쪽으로 굽혀서 공을 맞으면 바로 아래쪽으로 떨어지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각도를 조절해 준 그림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손목을 뒤로 젖혀서 손바닥이 하늘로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 상대편의 공격수의 공이 맞으면 공이 위로 뜨거나 뒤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비수들이 블로킹을 할 때에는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어, 손목을 아래로 젖혀서 어, 공이 우리 편 코트로 넘어오지 않고 상대 공격팀 코트로 다시 바로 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손목 위치를 해 주어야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이런 모습을 보면 어, 선생님 그러면 손가락에 공을 맞으면 어떻게 하나요? 라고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어, 선수들이 블로킹을 하다 보면 이 공의 손끝에 맞아서 이렇게 손가락을 부상을 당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요. 그런 경우는 사실 많이 없고 대부분 손바닥을 수직으로 세워서 벽을 세워준 다음에 공이 맞는 순간에 이렇게 아래로 손목을 젖혀주는 그런 동작을 하기 때문에 손가락이 부상당하는 경우는 사실 많이 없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어, 이 배구 네트에서 우리가 배구 네트보다 블로킹을 하기 위해서는 높이가 많이 올라가야 되겠죠. 그래야 상대 공격수를, 상대 공격수의 스파이크를 막을 수가 있겠죠. 지금 사진에서 보면 이 수비 공격수의 팔꿈치 위로부터, 팔꿈치부터 손목까지가 네트보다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이쪽 오른쪽 사진에 봐도 수비 선수의 팔꿈치부터 팔뚝과 어, 그 다음에 손목까지, 손바닥까지가 네트 위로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사실 블로킹을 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 높이로 올라와야 효과적인 블로킹이 될 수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선수들이 키가 큰 선수들이 있는 게 유리하겠죠. 또는 어, 점프력이 노-, 좋아서 높이 뛸 수 있어서 네트로부터 많이 올라올 수 있는 어, 이런 선수들이 조-, 어, 블로킹을 할 때 아무래도 도움이 되겠죠.
어, 정식 선수들 경, 경기 말고 우리 학생들이 하는 일반 어떤 구인제, 동호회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네트의 높이는 중학생, 남학생 기준으로 지면에서부터 이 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도 높이가 되고요. 어, 여학생, 중학교 여학생의 경우에는 지면에서부터 이 네트 위에 상단까지의 높이가 이 미터 높이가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남학생의 경우 이 미터 십오 센티미터보다 더 위에 올라가야 되겠고요. 여학생들은 이 미터보다 더 위쪽으로 팔이 올라가야 블로킹을 좀 할 수 있겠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림에 나와 있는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팔을 곧게 편 상태에서, 양팔을 곧게 편 상태에서 손을 네트 너머로 기울인다. 발은 어깨보다 약간 좁게 벌린 상태에서 무릎을 최대한 구부렸다가 펴면서 점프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블로킹 점프할 때 주의점은 제자리에서 수직 점프가 돼야 됩니다. 제자리에서 수직 점프가 되지 못하면, 어, 여러분들이 점프를 하고 앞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선수의 몸이 네트를 건드리거나 이 팔이 네트 상단을 건드리기 때문에 우리가 배구 경기 규칙에서 배웠던 네트 터치 파울을 범하게 되죠. 그래서 블로킹을 하기 위한 점프를 할 때에는 이렇게 몸을 C자 모양으로 만든다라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좀 뒤로 빼준다라는 느낌으로 해서 몸이 이렇게, 어, 부등호 모양이 되는 모양으로 점프를 해줘야 앞으로 몸이 날아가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손과 손가락에 힘을 주고 공격의 스파이크, 공격수 스파이크 형태에 맞춰 블로킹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은 어, 손목에 힘이 없으면 공에 블로킹을 한다고 하더라도 손목에 힘이 없으면 이 오른쪽 그림처럼 손목이 뒤로 젖혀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공이 우리 뒤쪽, 우리 수, 수비팀 코트로 넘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목과 손가락에 힘을 반드시 줘서 공에 맞아도 이렇게 아래쪽으로 떨어뜨릴 수 있도록 버텨줘야 된다라는 내용이고요. 블로킹 동작 후에 착지할 때 네트에 신체 부위가 닿지 않게 주의한다. 선생님이 방금 여기 앞에서 말했던 내용입니다. 점프를 하고 떨어질 때, 어, 배를 내밀고 떨어지면 몸이 앞으로 떨어져서 이 네트에 팔이 닿거나 또는 이 선수의 몸이 네트를 건드리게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부등호 모양으로 또는 C자, 역 C자 모양으로 이렇게 몸을 말아서 점프를 해야 앞으로 착지할 때 앞으로 몸이 나가는 것을 막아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블로킹할 때 팁인데요. 블로킹은 오버네트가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주요 경기 규칙할 때 오버네트는 수비팀 선수의 어떤 몸이 네트를 넘어서 상대 선수의 공격을 방해하는 동작을 하게 될 때 오버네트라고 했는데요. 블로킹은 이 블로킹 선수가 상대 선수 스파이크 공을 먼저 터치하지 않는 한, 어, 네트 위, 앞으로 넘어갔다고 하더라도 오버네트 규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블로킹할 때 유의사항을 한번 볼게요. 블로킹할 때는 공에서 시선을 떼지 않는다. 자, 지금 빨간색 옷을 입은 선수가 스파이크를 하는데 파란색 수비를 하는 이 블로킹 선수가 공은 이쪽에서 공격을 하게 되는데 엉뚱한 방향에서 블로킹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대부분 블로킹을 할 때 눈을 감고 블로킹을 할 때 또는 공을 끝까지 쳐다보지 않을 때 이런 장면이 나오고요. 두 번째, 공격수의 블로킹 쳐내기 시도를 예측한다. 이 말은 공격수가 블로킹을 할 때 강하게 스파이크를 하기도 하지만 이 블로킹을 쳐낼 수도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이렇게 공중볼에서 뭐 볼 다툼을 한다거나 아니면 블로킹된 공을 다시 위로 블로킹돼서 다시 자기에게 온 공을 뭐 쳐내기도 한다거나 또는 스파이크를 하지 않고 어, feinting 동작, 속임수 동작을 해서 블로킹 벽 위로 넘기는 동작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비를 하는 블로커 선수들은 아, 공격수가 나의 블로킹을 쳐낼 수 있는 시도도 하겠구나라는 예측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명이서 블로킹을 할 때는 이렇게 가운데 틈이 생기지 않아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그림에서 보면 파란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두 명의 선수가 블로킹을 한 건 좋은데 서로 두 명의 선수의 팔의 방향이 왼쪽과 오른쪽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빨간색 유니폼을 입은 공격 선수가 이 두 명의 블로커 사이, 벌어진 틈 사이로 공격을 아주 쉽게 하겠죠. 이거는 블로킹을 했으나 블로킹을 한 게 아닌 것과 같은 효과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블로킹을 할 때에는 블로커들의 이 사이에 공간이 발생하지 않도록 팔을 붙여주는 연습이 필요하고요. 그러려면 앞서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수비수들 간의 협력이 중요하다라는 말이 바로 이 장면을 뜻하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 블로킹을 연습하게 되면 이제 대표적인 기본 방법인데요. 네트를 가운데 두고 양, 양, 양쪽에 두 명의 친구가 나눠서서 제자리에서 점프를 해서 이렇게 박수를 치면서 블로킹을 하는 연습이 있고요. 이것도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일단 점프가 되어야 하고요. 내려올 때 네트를 건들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연습이 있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한 명의 선수가 받침대를 밟고 위에 올라가서 한 명의 선수를 블로킹 연습하는 시점을 해줍니다. 그래서 공을 가지고 블로커가 하나, 둘, 셋 점프 뛸 때 공을 맞춰준다거나 이게 잘 되면 실제로 받침판을, 받침대를 밟고 올라가서 스파이크 공격을 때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수비수가 그 타이밍에 맞춰서 블로킹을 하는, 어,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큐 앤 에이 묻고 답하기인데요. 배구는 꼭 팔과 손만을 사용해야 할까요? 라는 의문이, 질문이 있습니다. 어, 배구는 신체의 모든 부위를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을 살릴 때, 수비를 할 때 꼭 손이 아니어도 쫓아가다가 내 손이 닿지 않는 범위라고 하면 발을 사용해서 공을 띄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수비를 할 때 내 머리에 맞춰서 공이 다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요. 또 상대편이 스파이크한 공을 내 어깨라든지 내 배라든지 내 무릎에 맞게 돼도 그 공이 하늘로만 띄워진다면, 어, 정확하게, 어, 수비가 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을 하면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 발로 써도 돼요? 라고, 발을 사용해서 배구를 해도 돼요? 라고 했는데, 발을 쓴다라는 것은 또는 신체를 제외한 다른 부위를 쓴, 팔과 시-, 손을 제외한 다른 부위를 쓴다는 말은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그 발을 쓰게 된다라는 이야기지, 처음부터 내가 뭐 서브를 할 때부터 발로 서브를 한다, 이런 것은 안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배구의 마지막 경기 기능인 블로킹에 대해서 좀 배워봤고요. 어, 블로킹은 수비도 될 수 있지만 이게 블로킹이 성공하게 되면 바로 득점으로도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또 하나의 공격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을 어, 설명드렸고, 상대 공격수에게 좀 더 심적 부담을 줄 수 있고 상대 공격수의 공격 가능한 범위도 좀 줄여줄 수 있고, 그리고 상대, 어, 수비수, 어, 상대 공격수의 수비를 막기 위해서 이 블로커들은 타이밍을 잘 맞춰야 하고 블로킹을 하는 그 수비수들 간의 협력이 중요하다, 이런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알아봤습니다. 선생님이 강의 이후에는 블로킹과 관련된 참고 영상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배구의 기초적인 경기 기능에 대한 내용은 모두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고 우리가 체육학교에서 수업을 할 때 함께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